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예.
아, 저, 그, 고양이를 잃어버려서요.
예예.
그러니까 제가 본인이 아니고 지인인데 지금 항암 치료 받기 위해서 서울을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예.
그 지금 잃어버리신, 네네네네.
고양이 주인이. 예.
그 가는 중에 고양이가 없어졌다는 걸 알았대요.
예.
그래서 지금 자기는 항암 치료를 받으러 올라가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뭐 탐정님 생각이 퍼뜩 나서 전화를 한번 해보겠다 했더니 그분이 지금 나이도 좀 있으시고 해갖고 지금 택시 아니다 보니까 메모할 데도 없고 이렇게 해서
네. 음. 예. 아, 그러면 좀 자세한 상황은 모르겠네요. 고양이가 어떤 식으로 몇 시에 나가게 됐는지.
어제 어제 나갔는 것 같던데 자기가 모르고 오늘 아침에 알았대요.
예.
그래서 어제 나갔는데 발견이 됐는데 원래 이십 층에 있었대요. 아파트에서. 걔를 이제 데리고 있다가 안고 예, 그 잠깐 짧게 데리고 있었나 봐요.
예. 아, 보호하고 계셔 주셨네.
그래갖고 경비실에 내려갔는데 뭐 옛날 아파트가 되다 보니까 뭐 방송 이런 것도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나 봐요.
예. 예예.
근데 이제 그 경비분이 묶어서 애가 움직이려 그러니까 박스 안에 이어갖고 했던 애들도 지나가다 봤다는데 어, 없어졌대요.
예. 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고양이 어제 그 얘기 들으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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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 혹시 그때 당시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제가, 어, 저, 저, 뭐, 예, 제가 어제 그 근무자한테 한, 받아갖고 앞에 묶어놨다 하더라고요.
예. 이야기 들은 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올 때는 없더라고요. 박스만 있고. 예, 예, 예.
박스만 있고 없었다. 혹시 여기를 비추는 씨씨티비가 어, 이걸 보려면 혹시 어디로?
예, 아, 이, 지금 저희들은 모르, 모릅니다. 이거. 그, 가, 가게 사무실 내, 내일 돼야 되는데.
그럼 어디? 그럼 줄은 이걸로 묶어놨다는 건가?
아, 아, 아니, 아니다. 빨, 빨간 줄.
빨간 줄.
예, 예, 그거, 말- 그거 말고.
예. 어제 근무자분 제가 전화 한 번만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형님. 아, 예. 고, 고양이 때문에. 예, 자꾸 바꿔드릴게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또 고양이 탐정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네네.
고양이를 몇 시쯤에 데리고 내려오셨는지부터 좀 여쭤보려 하거든요.
시간대가 저희들 퇴근 시간대 비슷하니까 여덟 시 넘었죠.
아, 여덟 시 넘어 껌껌할 때 데리고 내려왔네요. 그죠?
네.
당시에 위에 묶었던 끈 색깔이 어떻게 되나요?
빨간색이죠.
빨간색.
네.
아, 그래서 이제 묶어놓고 이제 아이가 계속 그냥 박스 안에만 있던가요? 아니면 박스 밖에 나와서 돌아다니던가요?
박스 안에만 있었죠. 물하고 저기 밥하고 개, 저, 전에 개밥도 얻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개밥을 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저쪽으로 올라갔거든요.
예, 순찰하고 한 십 분, 십 분, 이십 분 사이에 갑자기 사라졌네요.
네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응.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어, 형님.
오, 놀래라. 와.
뭐 찾아다닙니까?
고양이, 흰색 고양이를 누가 잃어버렸다고 해가지고. 예. 털이 없네. 이천사, 천구백일 호. 예, 안녕하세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어제 흰색 고양이 보셨던 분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계십니까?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그 어제 흰색 고양이, 아, 맞습니까?
아, 예, 예. 네.
선생님 좀 설명 좀, 좀 잠깐 듣고 싶은데, 예. 여기 있었고.
제가 데리고 있다가 집 안에 좀 데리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계속 울더라고.
예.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있으면 또, 또 어두워지니까 요 경비실에 있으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주인이 볼 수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묶어놨어요.
네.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복도에 있을 때 아이 안으니까 가만히 있던가요?
가만히 있었어요. 너무 순했어.
음, 너무 순했어요.
예. 제가 쓰다듬고 그래도 가만히 있고, 예.
가만히 있고.
좀 오래 해도 오고, 예, 가만히 있었어요.
음. 예, 하네스 끼울 때도 아가 가만히 있어줬고, 예.
예. 제가 계속 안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고 이제 선생님 이제 더 이상은 보질 않았고, 그죠?
네네네.
좀 묶었을 때 깡깡 묶여 있었네요.
예, 깡깡 묶어 놨었어요.
예, 요거 분명히 그러면 누가 데려갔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 생각이 든다, 그죠?
가능성이 저는, 예,
줄도 함께 사라졌으니.
네.
음, 선생님 알겠습니다. 더우신데 감사합니다. 저희 한번 찾아볼게요.
고양이 탐정님 유튜버 하시는 분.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아니요, 저는 안 키워요.
아, 고양이 키우신다고?
안 키우는데 얼마 전에 유튜브로 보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예, 한번 찾아볼게요. 예. 선생님, 관리실 혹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저 밑, 밑, 밑으로 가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되겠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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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쌤, 안녕하세요. 경비실에 갖다 줬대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다른 게 아니라 집에서 키우던 고양이가, 예, 맞아요.
아, 고양이. 예.
누군가 이렇게 지금 습득을 해서 가져간 것 같은데,
올라가 잡히면 화면, 화면이.
아, 저쪽에서 저쪽에 이렇게 넘겨놓네. 이 풀려 있네요.
어, 저, 저.
아, 누가 만지다가 이게 풀렸나 봐요. 그럼 도망가, 누가 주워간 게 아니라 고양이가 도망갔나 본데요.
아, 그런, 그런가 보네요. 여덟 시 오십사 분.
오십사 분. 맞네. 고양이가 이제 밖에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디서 발견, 몇 시에 발견하신 거예요?
한, 한, 한 시간 전에
저희
예.
저기 백칠 쪽 올라가는 그 오르막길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 풀숲에서 쏙 나오더라고요.
와, 저까지 갔구나. 어, 근데 여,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저희가 이거 만들어 온 건데 찾아주려고 그 백오 동이랑 백오 동 아저씨가 백구 동에 난리 났다고 백구 동도 가보라 해가지고 그래서
아, 찾아주려고. 우와. 감사합니다. 예. 난리 났다고. <laughs> 아, 저도 지금 온 아파트를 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혼자 혼자 찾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집에 지금 가족분들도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집사님, 호세 찾았어요. 그 백칠 동에 사시는 주민분이 고양이를 찾아주시려고 전단지를 돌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마주쳤거든요. 이분들 전화번호도 좀 드릴 테니까 나중에 연락 한번 드리십시오. 그 비밀번호 문자로 저한테 넣어주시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음.
저도 고양이를 키워봤는데 제가 진짜 순한 편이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인님 못 찾으면 키우려고 그랬는데.
아, 글쎄. 아, 주인분이 연락처 달라고 하는데 좀 전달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그냥 안겨 나오네.
응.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집에 가자. 가족분들이 난리 났어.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네. 넣어 드릴게요. 연락드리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집 가자. 안녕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갈게요. 예. 아무한테 북북 안겨도 되는 거야? 너무 귀여워. 집에 가자, 집에. 집에 가자. 호세야, 어떻게 여기까지 왔노, 이 녀석이. 도로를 건너고 멀리도 왔다.
어떡해. 이게 돼? 호세, 이게 가능해? 저 차 지나가면 가자. 저 차 지나가면 조용할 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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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차 온다. 빨리 건너자. 빨리 가자. 빨리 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이고. 집에 간다. 어떡해. 어쩌려고까지 갔노? 응? <laughs> 나왔다. 보자. 집에 왔지롱. 왜 이러노? 음. <laughs> 왜? 호세야, 화내지 마. <laughs> 네가 밖에 나가놓고 왜 화를 내고 다녀? 응? 대장냥이야? 어. 또 밥은 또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엄마한테 보내드리자. 안녕. 호세 갈게. 호세 간다. 안녕. 앞으로 나가지 마. 응? 호세. <laughs> 에휴, 승질내. 간다. 빠이빠이. 갈게. 추추추추. 오케이. 응? 대장냥이야? 오. 집사님. 아무튼 집에 무사히 넣어드렸고, 어, 문 닫아 드렸으니까 나중에 비밀번호 바꾸시고, 그 다음에 저 좀 도움 주신 저분들한테 또 따로 연락을, 아, 예, 그렇게, 아우, 아무튼 그러니까 문단속 철저히 해주시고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좀 부탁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